어, 이렇게 이 자리에 초대해 주신 김영훈 원장님과 또 김순권 이사장님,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신 모든 우리 귀한 박사님들, 훌륭한 분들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어, 사실 이 자리에 서기가 좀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여기 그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들도 많이 계시고 박사님들도 아, 예, 박사님들도 많이 계시고 또 각 어, 직역에서 어, 여러 가지로 또 이 사회에 헌신하시고 봉사하시고 교회에서도 오랜 기간 동안 직분을 맡으셔서 또 이렇게까지 사회를 함께 해주신 분들이 어, 여기 앉아 계시다 보니까 어, 제가 사실 상당히 어, 부족하지만, 부족하지만 제가 젊은, 어, 아주 젊지는 않습니다. 마흔여덟입니다. <laughs> 예, 그렇지만 이제 젊은 학자로서 제가 지금까지 공부해 온 바에 대해서 한번 나눠드리고요. 또 저희 이제 목사님들도 어, 저보다 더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환기를 하는 차원에서 어, 강의가 아닌 강연, 어, 그리고 설교가 아닌 설교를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원고를 어, 원래 읽으려고 했습니다. 원래 이제 우리 그 신학자들의 세계는 원고 읽습니다. 아, 왜냐하면요, 시시비비가 많이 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희가 공부를 하고 각주 원문 인용 출처를 명확하게 표기하지 않으면 상당히 많이 어, 좀 구설수 오르게 되고 또 학회장이 좀 어수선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시비비를 좀 벗어나기 위해서 각주 많이 인용을 하게 되고 원문 출처도 밝히고 인용도 많이 합니다만, 제가 어, 저희 원장님께서는 좀 여러 가지로 당부해 주셨어요. 예. 여기 와서 이제 신학자처럼 하지 말고 우리 이제 목사님들과 또 각 분야의 또 박사님들도 많이 계시니 장로님들도 계시니 어, 그분들이 조금 좀 이해하기 수월하게끔, 그리고 공부하신 분들은 조금 더 좀 이렇게 환기하는 차원에서 좀 뭔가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린다라는 차원에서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고를 읽지 않겠습니다. 원래 신학자는 원고를 읽, 읽어야 되는 거고요. 그 학회장에서는 원고를 읽지 않고 설교를 하게 되면 매우 불쾌하셔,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먼저 양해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제가 원고를 읽지 않는 대신에 좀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목사님들은 설교를 듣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또 이제 우리 박사님들이나 또 각 직역에 계신 훌륭한 또 전문가분들께서는, 장로님들께서는 어, 제가 뭔가를 가르치려고 한다기보다는 뭔가 우리가 이런 시대에 있어서 이런 역사적인 신학자인 본회퍼라는 사람을 다시 한번 조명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어, 그리고 오늘 이제 김순권 목사님께서, 예, 증경 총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 본회퍼의 핵심적인 얘기를 다 말씀하셔가지고요. 예, 사실상 예, 그, 그런 말씀하셨습니다. 법적 구성요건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이 법적 구속력이라는 거는 이 세상 법에 존중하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구속력이 이제, 어, 법치 국가이기 때문에 법치주의 사상에 입각해서 이제 사회가 이제 운영이 되다 보니까 구속력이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공권력이 구속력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것이고요. 그런데 이제 저희 교회는 이 교회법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의 구속력의 여부를 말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많은 임원분들이나 총회 재판국에 임직하신 모든 분들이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어, 교회들이 세상에 있는 법정 구속력에 좀 법적 구속력에 대해서는 두려워하지만 교회의 어떤 그런 말씀의 구속력은 좀 많이 우리가 없지 않나라는 차원에서 그런 시대적인 이런 이해를 본회퍼를 통해서 한번 저희가 한번 읽어내자라는 마음에서 제가 이제 원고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제가 본회퍼를 공부하게 된 계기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어, 여기 목사님들 본회퍼 공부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어, 제가 이제 논문으로는, 논문상으로만요, 제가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다섯 손가락에 꼽히는 학자입니다. 어, 논문을 안 쓰시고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물론 논외입니다. 어, 논문 내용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그런데요. 그 본회퍼가 칼바르트 아시죠? 우리 목사님들. 예, 칼바르트가 제가 알기로는 장로회 신학교에서 좀 중심으로 공부를 많이 한다고 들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장신 출신이 아니고 연세대학교 출신이기 때문에 제가 그 학풍을 잘 모릅니다만, 저 장신대에 있는 뭐 친구 교수도 있고 뭐 후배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얘기를 이제 건너 많이 들었습니다. 칼바르트를 한때, 어, 매우 많이 공부를 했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칼바르트는요, 그 불가능성의 가능성이라는 말씀 한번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신학자들이 Unmögliche Möglichkeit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이 강단에서, 강단에서 목사님들이 설교를 할 때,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은 초월자이시기 때문에 이 세계와 관계하시지 않는다라는 칼바르트의 그 극단적인 초월적 하나님에 대한 초월성을 강조하는 신학이 있거든요. 그 신학 사상 아래에서 칼바르트는 그러나, 그러나 그런 접점의 역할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건 바로 설교다. 그래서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불가능한 영역에서 하나님의 가능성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 말씀을 화두로 좀 이 강연을 좀, 예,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불가능성의 가능성. 이 불가능성의 가능성을 저희가 지금 다루는 것이거든요. 교회법이라고 하는 것, 저희 이제 김영훈 원장님께서 뭐 어, 어거스틴도 말씀하시고 아퀴나스의 그런 자연법 사상도 말씀하시고 영원법, 그리고 뭐 자연법, 그리고 이제 그 나아가서 이제는 실정법, 오늘날의 법, 이런 많은 것들을 말씀해 주시겠지만 어, 저 개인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최고의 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불가능한 영역인 초월적인 하나님께서 인간이 다다를 수 없는, 인간의 이성과 지성으로 다다를 수 없는 하나님의 큰 진리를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주의 종들을 통해서 말씀을 통하여 선포해 주실 때 그 말씀이 가능케 되는 바로 이 세상을 저희가 교회를 통해서 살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칼바르트가 했습니다. 근데 이 칼바르트를 동조했던 자가 본회퍼입니다. 지금 보-, 독일 신학하면 흔히 제가 이제 한국에 와서는요, 예장 합동측교회를 다녔습니다. 소식적에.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그 교회가 아직도 있는데요. 예장 합동측교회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독일 신학은 사신신학이다. 아, 우리의 보수 신학은 사신신학자들하고 관계 맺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 들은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사신신학이라고 해서 우리가 자유주의자들로 우리가 매도할 것이 아니라 이 본회퍼는 칼바르트는 신정통주의자지 않습니까? 네, 목사님들 예전에 다 공부하셨고 또 지금도 공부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신정통주의자들이라고 해서 이 복음주의를 새롭게 이 독일의 신학의 흐름 안에서 새롭게 복음주의와 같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살려볼까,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우리가 살릴 수 있을까라는 취지에서 본회퍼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본회퍼는 여기 계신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처럼 매우 교육 수준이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집안이 아주 명문 집안이었습니다. 독일에. 심지어 정치인, 정치인도 많았고요. 변호사도 많았고요. 뭐 판사 할 것 없이 매우 학문성이 높은 교수는 당연하고요. 그런 집안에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 스물한 살에 책을 썼는데 그 스물한 살 책을 마흔이 넘는 제가 태클을 해도 공부를 오 년 이상을 해야만 이해할 수 있을 정도의 책을 쓸, 쓸 정도로 매우 아주 뛰어난, 어, 루터교 신자였죠. 그런데 칼바르트가, 요거 말씀드린 게 뭐냐면, 칼바르트와 본회퍼는 자유주의 신학이 아닌 인본주의 신학을 벗어나서 인본주의 신학에서 벗어난 문제점을 함께 고민했던 것입니다. 또 어떤 문제였냐면요. 지금 저희가 정치적 상황이 상당히 혼란스럽고 어렵지 않습니까? 뭐 저희는 그렇게까지, 어, 볼 수는 없습니다만 이때 당시에는 인종차별, 독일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바르멘, 어, 바르멘에서 이제 바르트와 본회퍼가 어떤 결성을 하냐면요. 목회자들을 모아놓고 우리 여기 계신 목사님들, 장로님처럼 이렇게 모여서 선언을 합니다. 바르멘 선언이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한다.
우리는 히틀러의 말을 듣지 않고, 예, 히틀러가 그 당시 이제 나치당으로서 본격적으로 이제 독일 제국주의, 제국을 세워나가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럴 때 천명을 했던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분 중에 한 분인 본회퍼에 대해서 제가 좀 사상적 배경도 말씀드리면서 어 이제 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폴 틸리도 들어보셨죠? 예, 폴 틸리도 이들 중에 한 명이었는데 이분은 이제 미국으로 망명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을 옹호한다라는 것 때문에 비유대인으로서 유대인을 옹호하는 발언을 자꾸 하다 보니까 아주, 아주 나치당에 찍혀가지고요. 어, 그래서 목회 활동을 전혀 못하게 되어서 유니언 신학교로 망명을 했고요. 이후에 폴 틸리가 망명한 이후에 본회퍼를 이끌려고 노력했던 흔적이 있었던 분들입니다. 자, 이제 서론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본회퍼가 어떤 분인지. 본회퍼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매우 혼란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선언했던 사람입니다. 칼바르트의 도움을 받았어요. 칼바르트는 신정통주의자로서 더 이상 자유주의, 자유주의 독일의 신학으로부터 우리는 돌이켜야 된다라고 선언했던 게 칼바르트라면 칼바르트보다 한 단계 더 나간 사람이 본회퍼입니다. 정치 사회적 혼란을 또 이 교회들의 혼란을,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 독일 교회가 제국주의 교회와 그리고 고백교회로 나눠져 있었거든요. 복음주의 교단, 독일 복음주의 교단이라고 해서 제국주의 교단과 어, 그때 당시에 고백교회, 교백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런 나치당의 전혀 우리가 정치 사회적인 어떤 세력이 휘둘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키자라는 어떤 그 교단을 위해서 교단을 형성한 것이 고백교회 교단이라고 어, 제가 이제 여기에 써드렸습니다. 자, 이런 과정들을 제가 좀 설명을 어, 드렸고요. 저희 기독교회는 목사님들, 장로님들 다 아시겠지만 정교 분리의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을 더 돌아, 말씀으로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종교가 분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초대교회도 그랬고요. 나중에 콘탄, 콘스탄츠 회의에서 이제 그 황제에서 기독교가 공인이 된 이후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종교개혁인 루터가 다시 종교개혁을 이끌고 칼빈 이런 종교개혁자들이 십육 세기, 십칠 세기 등장하면서 종교 분리의 원칙을 고수했습니다. 자, 종교 분리의 원칙을 고수를 하는데 문제는 교회는 정치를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기는 뭐냐면 정치 세력이 교회를 끌어들이기 시작합니다. 자, religio, religion이란 말도 religio라는 어, 이 말도요, 사실은 연대, 연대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religion이란 말은 연대, 연대를 해야 된다 이런 의미인데 그거를 다시 한번 차용을 해서 정치인들은 그래 religio 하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참 재밌죠. 그래서 이제 팍스 로마나라고 해서 로마 제국이 뻗어나간 것도 religio 정신 때문에 그랬습니다. 이 religio 정신을 구현하고 있는 종교, 이 종교를 어떻게 정치화할 수 있는가?
이게 늘 정치 세력들의 고민이었던 거죠. 자, 그런데 독일 고백교회 반나치 투쟁이 일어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바르멘 선언을 했다고. 바르멘 선언을 한 다음에 본회퍼가 한 게, 한 것이 뭐냐면 우리는 나치를 따르지 않겠다 선언을 하고 그 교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 반나치 투쟁을 어, 종교 분리의 원칙의 입장에서 교회가 그렇게 정치 세력이랑 갈등 일으키기가 문제가 되느냐? 아, 문제가 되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근데 약간 차원이 다릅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국가 세력에 동조를 하지 않겠다라는 취지와 단순히 뭔가 정치적인 어떤 이익을 얻기 위해서 교회가 정치 세력과 결탁을 한다는 또는 정치 세력과 어떤 정치 행위로서의 어떤 그런 반나치 투쟁이 아니었다는 내용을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교회에서 우리가 정치 세력과 또는 정치와 뭔가 갈등이 일어났을 때 이 갈등이 신앙을 지키기 위한 투쟁이냐 아니면 단순히 정치적인 갈등, 정치적인 사상의 다름의 어떤 요인으로 일어나는 갈등에 따라서 이게 아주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런데 저희가 정치 신학이라 하는 것도 신학에서 바로 이런 차원에서 신앙의 투쟁 차원에서 연장선상에서 어떤 이런 부분을 어, 본회퍼는 헤아렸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그 방금 우리 증경 총회장님께서 설교해 주셨듯이 법적 구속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교회법에 대한 중요성을 생각을 망각한다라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 중교, 증경 총회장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투쟁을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회퍼도 좀 그런 선상에서 사회에서 그렇게 투쟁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값비싼 은혜와 값싼 은혜. 우리 원장님이 저보고 아, 본회퍼의 값비싼 은혜와 값싼 은혜가 아, 좀 잘 알고 싶, 싶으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저보고는 좀 이런 부분들을 좀 도드라지게 좀 드러내서 예, 좀 말을 해달라라는 좀 어, 부탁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본회퍼에 있어서 그렇죠. 값싼 은혜와 값비싼 은혜가 참 최고의 절정을 이룬 어떤 신학 용어들이거든요. 본회퍼가 사용한, 구현한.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잠시 말씀드리면요. 값비싼 은혜라는 것을 교회론을 빗대어서 설명한 겁니다. 교회론. 저희 교회법을 다루지 않습니까? 교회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공동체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값비싼 은혜로 근간을 삼는 교회론, 값비싼 은혜를 근간으로 삼는 공동체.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본회퍼는 얘기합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값비싸다라는 거는 아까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설교해 주셨지만 제가 이십, 스물두 살로 돌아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스물두 살 때 제가 처음 어, 교회를 좀 진지하게 다녀야겠다. 물론 중도, 중고등부도 다니긴 했습니다만 어, 그때도 좀 어, 지극히 나이가 드신 목사님께서 어, 그 굉장히 그 죄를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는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을 주셨거든요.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 말씀을. 근데 본회퍼도 그런 입장입니다. 그 피 흘리기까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매달려 돌아가신 거 아니겠느냐. 그게 싼 은혜냐. 그러니까 목숨을 걸고 지켜낸, 목숨을 걸고 우리의 죄값을 담당해 주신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그 정신을 지금 값비싼 은혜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본회퍼는. 예. 그래서 본회퍼는 값비싸, 은혜가 값비싸다. 그러니까 싼 은혜가 아니다. 그런데 이거를 마치 루터가 얘기한 것처럼 그러니까 루터에 대한 오해로 비롯된 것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루터가 칭의론을 말하지 않았습니까? 예, 믿음은 의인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는 것 때문에 루터는 이제 카톨릭 교회와 결별을 선언하죠. 그래서 비텐베르크 성당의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망치로 두드린 이후에 본인이 직접, 어, 수녀님하고 결혼을 하면서 예, 이제 카톨릭의 교리 그리고 행함이 구원으로 이루, 이루어지는, 행함이 구원으로 나가게 하는, 그래서 노동력을 착취하고 이런 여러 가지 중세, 어, 수도원의 이 문제들을 어, 파헤친 게 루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루터의 정신을 오해한 것이다라고 설명합니다. 본회퍼는. 본회퍼도 루터교 목회자였으니까요. 오늘날도 지금 제가 이 논문을 쭉 한번 읽어봤는데 오늘날도 지금 루터교 학자들이 이거 가지고 싸웁니다. 그래서 이걸